배 봐라 배. 그만 먹어야 돼.
변내기야 물결표 물결표 동생이한테 경기력 좀 보여줘.
아니 나야 뭐 한 달 굶어도 안 죽어. 배 봐.
토스 알려주고.
그만 먹어야 돼 이거. 그러면 처먹질 말던, 말던가. 방송 볼 때마다 먹고 있다고? 안 돼. 먹을 수밖에 없어. 와, 이름이 몽이 돈가스네. 돈가스는 별로 안 땡긴다. 아, 나 진짜 이 허, 허기를 뭐가 달래줄 수 있지? 뭐가 날 달래줄 수 있지? 아, 뭐가 날 달래줄 수 있지? 어? 김피탕? 입맛이 왜 떨어져? 안 먹어봤어? 김치피자 탕수육 맛있는데? 근데 그건 너무 위에 부담 가는 음식이잖아. 김치피자 탕수육이라고 탕수육 위에 이제 치즈랑 김치. 아니, 안 먹어봤니? 대가리 존나 때리고 싶네. 옆에 있었으면 바로 대가리 맞았어 너 나한테. 탕수육? 아, 탕수육도 괜찮은데. 아, 근데 너무 위에 비, 부담이 많이 가. 아니야, 탈락. 맛있긴 한데 너무 살쪄. 탈락, 탈락. 탈락! 먹지 말라고? 우선 안 먹는 건 선택권에 없어. 우선 먹는 건 확정됐어요. 먹는 건 확정이 돼버렸어. 그래서 우선 골라야 돼. 초밥도 괜찮아. 잠깐만, 초밥 먹는 상상 좀 해볼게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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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근데 만족도가 한 육십, 칠십 퍼센트밖에 안 될 것 같은데. 밥에 물 말아서 먹으라고? 어? 그것도 맛있긴 한데. 밥에 물 말아서 먹는 것도 맛있다. 무시하면 안 돼요. 돈돈이 밥도둑 짜그리 신탄진점. 밥도둑 짜그리. 그냥 밥을 먹을까? 이거 너무 이제 식당이 많아져가지고 이거 선택권이 너무 많아지니까 이것도 어지럽네. 가게가 너무 많아졌어.
나 함흥냉면에 만두 먹었더니 맛나더라.
함흥냉면은 냉면이랑 다른가? 함흥냉면은 뭐지? 불냉면에 숯불고기? 그거 시켜 먹을까? 아, 지금 아까 냉면 보고 있었거든. 그냥 냉면 먹자. 솔직히 탕수육보다 냉면이 몸에 더 좋잖아, 맞지? 정했어 나는. 나 더 이상 말리지 마. 야, 나 말리지 마. 나 잡지 마. 나 손 놔. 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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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냉면이랑 만두랑 갈비 어, 이렇게 오는 거. 좀 소소하게 먹으려고 형님. 위에 너무 부담 가니까. 나도 윤중이 형처럼 배달 돈 걱정 없이 맨날 시키고 싶다.
안 들어와준다.
야, 또 왜 그런...
아, 네.
음, 나도 걱정해 임마.
지금 배틀넷 들어가는 것도 오래 걸린다고 하시네.
나도 걱정하면서 시켜. 근데 어떻게 뭐, 뭐 사람이 먹고 살아야 되잖아. 야, 근데 나는 궁금한 게 그 만약에 배달 업체가 있어.
코리아가 지금 렉 걸리나 보네.
아까 어떤 분이 뭐 배달 업체 한 사람 빌딩 세웠냐 뭐 이런 소리 말씀하셨는데 배달 업체가 있고 배달을 하시는 분이 있어.
뭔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지금.
그거는 배달하시는 분이 한 건당 만약에 이천오백 원을 이천오백 원이나 삼천 원을 받고 배달을
어, 뭔가 좀 스무스하긴 했다. 저거 막친 아이디가 병현이야?
네네.
하잖아? 그럼 몇, 배달 업체에서는 몇 프로 떼가는 거야?
음.
반대편도 렉 걸리나 그러면?
그 비율이 어떻게 되는 거야?
글쎄요.
나왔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 그 가져 나눠 가지는 그 비율이 얼마나 정도 뭐 몇 퍼센트 뭐
이기고 저저 이기면 뭐 이 대 이니까
어, 뭐야?
몇백 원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있나? 해보신 분 있나요? 배달?
조금 있나?
이십 퍼센트 삼천 원에서 오백 원 정도 뗀다고? 아, 소주 한잔 형님이 배달하시는 분이래. 어, 이십 퍼센트가 맞네. 그러면 삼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면 육백
거예요?
그렇지 않을까요? 아까 그렇게 들었는데 저는.
원이잖아.
아, 그래요?
오늘 아프리카 주식 엄청 올랐네? 아, 그래? 왜 올랐지? 무슨 일이 있었나?
그거 딱 마켓에서 개율이
오늘 저기가 주식 많이 올랐던데?
무조건 깃발로 생각해.
엔씨소프트? 육 퍼센트 올랐던데? 기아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, 현대 마이너스 오 퍼센트,
속어가 조금 더.
속업도 찍, 다 찍었었는데 한 번씩.
기아차 지금 엄청 많이 빠졌습니다.
아, 속업을 찍었었.
아프리카 팔 퍼센트 올랐어.
테바코도 한 번씩 그렇고. 네.
아니 근데 현기 지금 기아차가 그 애플이랑 안 한다고 해서 떨어진 건데 지금 나라 갔을 때 주워놓고 다시 같이 협업 사실상 합의했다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은 개 먹는 거 아니야?
어, 일곱 시. 아둔? 어? 아둔? 어, 똑같이 아둔?
아, 번복 안 한다고?
근데
야, 그러면 지금 기아차 주식이
네, 다크는 똑같은데 일곱 시는 서프로 막을 수 있고 한 시는 못 막을 확률이
님
애플카랑 협업 안 되면 그냥
높죠.
감사합니다.
주식이 원래 지금 그 가격이야?
근데 우리는 사업을 보여주면은
더 이상 오를 일은 없어?
돼지도 뭐 백 개 팽갈까?
먼저 내기긴 할
기아차 더 내려간다고?
난 다 한 번씩 찍었어.
것.
오, 샤코 괜찮네.
아니 왜 얼음이 항상 떠 있었는데 오늘 얼음이 없어?
어, 이겼다.
아, 아 짜증나네.
화이팅이요.
원래 얼음 동동 떠 있는 맛으로 먹는 건데?
아, 어지럽네. 아, 그냥 로봇 찍고 할 걸 그냥.
새롭긴 했다잉. 스톰도 두 방 헛박.
자, 풀캠으로 밥 좀 먹겠습니다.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면서. 아, 얼음이, 아니 얼음이 없네? 뭐야 진짜. 아, 짜증나 짜증나. 흔들면서 왔나. 아, 근데 맛있어? 음, 맛있긴 해. 어, 근데 왜 얼음이 항상 둥둥 떠 있다가 오늘 왜, 왜 이렇지? 아닌가? 여기 원래 안, 얼음 없었나? 아, 너무 밋밋하네 냉면이. 아, 음, 음, 아, 아, 또 맛있나? 아니 이거는 이렇게 두 개는 세트인데 만두는 추가했어. 이거 만두 너무 먹고 싶어서. 투명한 만두 있잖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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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내가 원하는 갈비 맛이야. 이게 딱, 딱 돼지갈비 맛. 음. 아, 뭘 안 가요 제가요. 뭐 나중에 이제 코로나 풀리고 피씨방 모임? 가서 형님. 윤종이가 또 팬 서비스 기가 막힌 비제이인데 바로 달려가죠. 여긴 층간소음 없어요. 아파트 구조가 잘 돼 있어가지고. 아예 없는 편이지. 그럼 당연히 그러면 뭐 밑에 들려라 하고 점프 뛰고 막 그 뭐 주먹으로 때리면 당연히 들리겠지. 없는 편이지. 뭐가 있어. 아, 이 집 냉면 잘하네. 응? 아, 아따 이 집 냉면 잘하네.
아유, 바닷가 근처에서 살고 싶다. 바다 볼 때 그렇게 마음이 어? 평온하던데. 바다 보고 싶다, 바다. 야, 냉면 중에 아까 뭐 함흥냉면, 평양냉면 무슨 차이야? 이런 거 그냥 기본적인 냉면이고 맛이 아예 다른가? 평양은 심심한 맛, 함흥은 자극적인 맛. 음, 실내 스포츠? 형 실내 스포츠 할 줄 아는 거 배드민턴, 탁구 할 줄 몰라. 당구도 할 줄 몰라. 볼링! 볼링 한 잘 맞으면 그래도 한 백십, 평소에 팔십. 당구는 아예 할 줄 몰라. 저 한화팬 아니에요. 저 야구 안 봐요. 혹시 스키나 보드 좋아하면 무주에서 내년에 스키샵 오픈하려고 하는데 놀러오세요. 오, 뭐 스키나 보드를 좋아하지, 좋아하고 그런 걸 떠나서 에스티엑스 때 그런 거를 이제 어, 접해봤는데 재밌더라고. 그때 철구도 같이 탔었다. 음. 한 두 번 탄 것 같아. 아, 그 사진이 어디 있었는데? 철구랑 같이 찍은 사진이. 아, 그 우리, 아, 그 차가 어디 갔지? 율이 꿈이 뭐냐고요? 아직은 뭐 그럴 나이가 아니라 가지고. 난 뭐 초등학생 때 꿈이 저거였는데 뭐. 하루는 대통령, 하루는 경찰, 뭐 하루는, 하루는 의사. 음. 야, 의사가 짱이지. 어디 가서 어, 직업이 어떻게 계세요? 저 의사인데요. 바로 벌벌 떨어버리지. 팬티에 오줌 싸지 그냥. 야, 의사가 돈도 돈이지만 아, 그 사회에서 위치가 또 다르잖아. 사회적 위치가 쩔잖아. 아따, 배가 좀 더, 돈독하네. 별로 안 먹었는데도 배가 부르네. 먹은 것도 없는데. 아, 배가 부르네. 신기하게 이거 먹고. <laughs> 토마토는 안 먹어. 어.